이제 마르코스와 엘리아나의 믿기 힘든 이야기에 빠져보세요. 이 이야기는 너무나도 야생적이고 가슴 아프며 기적 같아서 불가능을 믿게 만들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감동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절망의 끝자락에서 흔들리는 한 쌍의 실제 서사시입니다. 그들은 운명의 반전에 의해 다시 끌려가게 됩니다. 상상해보세요. 세상으로부터 멀리 떨어진 황량하고 바람이 몰아치는 농장, 한때 꿈이 들꽃처럼 피어났던 곳, 하지만 인생이 던진 커브볼이 그들을 거의 무너뜨렸습니다. 마르코스와 엘리아나는 외로운 나날을 밝혀줄 작은 불꽃, 아이를 갈망했지만 해가 갈수록 희망은 모래처럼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갔습니다. 그들이 거의 포기하려고 할 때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들의 세상을 뒤집어 놓고 가장 어두운 밤에도 단 한 줄기 빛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음을 증명하는 기적입니다. 이것은 상실, 인내, 그리고 어둠을 뚫고 나오는 희망의 롤러코스터입니다. 당신은 얼마나 멀리 가서 믿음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폭풍이 몰아치기 전 마르코스와 엘리아나는 미국의 꿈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만의 방식으로 말이죠. 그림에서 빠져나온 듯한 아름다운 농장에 숨어 있었던 그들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상상만 할 수 있는 삶을 쌓아가고 있었습니다. 눈이 닿는 한 끝없이 펼쳐진 언덕, 금빛 작물이 바람에 흔들리고 동물들이 먼지를 일으키며 뛰어다니는 하늘은 너무나도 넓어서 우리를 삼켜버릴 것만 같았습니다. 이곳은 단순한 농장이 아니라 그들의 왕국, 성역, 매일 아침 행복을 향한 새로운 기회를 약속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들은 아침마다 흙 속에 손을 담그고 생명을 일궈내며 오후에는 가축들의 재미있는 행동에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닭들은 마치 자신이 주인인 양 꼬꼬대거렸고 고집센 늙은 염소는 총잡이처럼 우리를 노려보았습니다. 저녁이 되면 그들은 타오르는 불빛 앞에서 이야기를 나누며 꿈을 꾸었습니다. 그들의 꿈은 단순히 작물을 재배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가족을 위한 씨앗을 뿌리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거의 들릴 듯한 아이들의 웃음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들판을 뛰어다니며 깔깔거리고 작은 손이 그들의 소매를 잡아당기며 먼지 낀 발자국이 베란다를 가로지르는 소리를 말입니다. 마르코스는 아들에게 양털 깎는 법을 가르치는 모습을 상상하며 미소 지었고 엘리아나는 딸이 머리에 꽃을 들꽃을 따는 모습을 그려보았습니다. 그것은 너무나도 생생한 미래였습니다. 자연의 품에 안겨 자녀를 키우며 사랑과 혼돈, 그리고 달콤한 혼란으로 가득한 삶을 말입니다. 그들이 해결한 모든 일과 고친 모든 울타리는 그 비전을 향한 한 걸음이었습니다. 그들의 유대감은 부서질 수 없었습니다.
폭풍우를 견디고도 더 강해지는 사랑이었습니다. 그들은 단순한 파트너가 아니라 한 팀이었습니다. 두 영혼이 열심히 일하고 조용한 순간을 나누며 더 많은 것을 향한 공통의 갈망으로 이어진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인생이 항상 공정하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완벽한 세상 아래에는 그들이 피할 수 없는 그림자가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평생을 걸쳐 쌓아온 꿈이 무너지기 시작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기 방이 비어있고 웃음소리가 들리지 않고 고요함이 너무 커져서 귀가 멀 것만 같을 때 말입니다. 마르코스와 엘리아나는 그들의 한계를 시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잃었다고 생각할 때 마치 맑은 날 번개처럼 기적이 그들의 삶에 들이닥칠 것입니다. 좌절의 잔해를 넘어 희망의 품으로 안내할 준비를 하세요. 그들은 빛을 볼 때까지 버틸 수 있을까요? 아니면 그들의 갈망이 그들을 무너뜨릴까요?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당신은 결말을 예상할 수 없을 것이라는 점입니다. 엘리아나의 병은 번개처럼 그들을 강타하며 이전의 활기찬 삶을 회색으로 물들였습니다. 그녀가 점점 약해져감에 따라 마르코스에게 가해지는 정서적인 압박은 견딜 수 없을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는 사랑하는 사람이 점점 사라져가는 모습을 무력하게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녀의 죽음은 그의 마음에 채울 수 없는 공허를 남겼고 깊은 슬픔에 빠진 그는 세상으로부터 고립되었습니다. 마르코스는 농장을 떠났고 한때 집을 가득 채우던 웃음소리는 슬픔으로 대체되었습니다. 친구들과 이웃들이 그를 위로하려고 찾아왔지만 그는 거리를 두었고 슬픔에 빠져 허우적대고 있었습니다. 이 깊은 상실은 그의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고 그가 슬픔을 직면하고 어둠 속에서 다시 희망을 발견하도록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펼쳐질 여정은 사랑과 강함에 대한 그의 정의를 다시 정립할 것입니다. 엘리아나의 죽음 이후 마르코스는 단조로운 일상에 빠졌습니다. 매일이 다음 날과 구분되지 않았고 그는 기계적으로 농장 일을 했습니다. 삶의 생동감 있는 색채는 무미건조한 회색으로 바뀌었고 한때 즐거웠던 일들은 고된 일로 변했습니다. 그의 슬픔 속에서 충직한 개인 리릭이 그의 유일한 동반자가 되어 가장 어두운 순간에도 변함없는 지지와 위로를 제공했습니다. 함께 그들은 들판을 돌아다녔지만 자연의 아름다움조차 마르코스에게는 흐릿하게 느껴졌고 그는 어떤 것에서도 기쁨을 찾기 어려워했습니다.
이러한 고립은 그의 정신 상태에 영향을 미치며 그를 더 깊은 절망으로 이끌었습니다. 리릭과의 유대는 위안이 되었지만 그가 느끼는 깊은 외로움을 더욱 부각시켰고 잃어버린 사랑에 대한 그리움을 더욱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리릭의 예상치 못한 출산이 다가오는 날들 동안 마르코스는 강아지들의 탄생을 준비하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는 카페트를 준비하고 헛간에 편안한 공간을 마련하며 신생아 돌보기에 관한 모든 것을 조사했습니다. 이러한 일들에 몰두하면서 그의 마음속에 미묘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새로운 생명에 대한 기대는 그를 오랫동안 덮고 있던 슬픔의 짙은 안개를 뚫고 희망의 불꽃을 일으켰습니다. 매일 그들은 점점 커지는 긴장감을 느꼈고 이는 슬픔 속에서도 여전히 기쁨이 존재할 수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그는 이 단순한 현상이 곧 놀라운 변화로 이어질 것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의 삶을 완전히 바꿀 기적 같은 전환점의 무대를 마련할 것이라는 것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해가 지평선 너머로 넘어가며 농장을 주황색과 금색으로 물들일 때 마르코스는 헛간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그의 부츠는 매 발걸음마다 먼지를 일으켰고 그의 가슴은 충직한 개 릴릭의 희미하고 절박한 신음소리에 맞춰 두근거렸습니다. 강아지들이 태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는 뼛속 깊이 느낄 수 있었고 그 생각은 그에게 흥분을 안겨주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상상했던 어떤 공상이나 속삭이는 희망도 그를 기다리고 있는 믿기 힘든 장면에 대비시켜 주지는 못했습니다. 그는 삐걱거리는 문을 밀어 열었고 그곳에는 새로 태어난 강아지들이 뒹구는 집더미 사이에 믿을 수 없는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바로 작은 인간 아기였습니다. 낡은 담요에 쌓인 아기는 마치 하늘에서 떨어진 선물처럼 아니면 더 이상한 무언가처럼 가만히 누워 있었습니다. 마르코스는 얼어붙었고 그의 숨은 목구멍에 걸렸으며 충격의 차가운 파도가 그를 덮쳤습니다. 이게 대체 뭐지? 그의 헛간, 그의 조용한 피난처는 이제 어떤 기이하고 초자연적인 드라마의 무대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의 머리는 회오리처럼 돌아갔습니다. 이 아이는 누구일까? 어떻게 해서 여기 강아지들 사이에 안겨 있을까? 이 수수께끼는 그의 마음속에 희망의 불꽃과 함께 많은 의문을 일으켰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놀라움이 아니라 풀리기를 기다리는 수수께끼였습니다.
헛간의 희미한 불빛 속에서 그림자가 늘어지고 비틀리며 한 인물이 어둠 속에서 나타났습니다. 바로 미라벨이었습니다. 그녀의 눈은 공포와 피로로 가득 차 있었고 옷은 마치 악마로부터 도망치기라도 한 듯 너덜너덜했습니다. 그녀는 마르코스의 세계에 뛰어든 낯선 사람, 유령 같은 여자였지만 그녀는 아기를 바라보며 마치 그것이 그녀의 생명줄인 양 서 있었습니다. 사실, 그랬습니다. 미라벨은 도망자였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씹어먹고 뱉어낸 삶으로부터 가슴에 새로 태어난 아기를 안고 도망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숨을 곳을 찾아 헛간으로 들어왔고 그곳에서 자신의 아기가 릴릭의 새끼들 사이에 안겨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때 본능적인 무언가가 발동했습니다. 두려움에 떨리는 손과 지친 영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아기를 집과 강아지들에게 맡기고 잠시 숨을 돌렸습니다. 이제 마르코스를 본 그녀의 마음은 붕괴와 안도 사이에서 균형을 잡으려 애쓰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눈이 헛간 건너편에서 마주쳤고 시간은 멈춘 듯했습니다. 마르코스는 여전히 아기를 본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미라벨의 눈빛에서 날것 그대로의 감정의 폭풍을 보았습니다. 두려움, 절박함, 그리고 무언가 부드러운 것, 마치 애원하는 듯한 눈빛이었습니다. 그녀 역시 그것을 보았습니다. 거친 농부, 굳은 살이 박인 손과 친절한 눈빛을 가진 그는 그녀를 내쫓지 않을 것이라고 약속하는 듯했습니다. 그들 사이에는 말이 오가지 않았지만 공기는 무언의 약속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한 만남이 아니라 상처 입은 영혼들의 충돌이었습니다. 각자 상실의 흉터를 지니고 더 나은 무언가를 갈망하고 있었습니다. 미라벨은 조심스럽게 다가왔고 그녀의 숨은 떨리고 있었습니다. 마르코스는 움찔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녀의 이야기를 아직 몰랐지만 그 무게가 그들 두 사람 모두에게 얼마나 무겁게 다가오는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 아기, 강아지들 사이에 얽혀있는 작은 기적은 그들 사이의 다리였고 그들의 운명을 엮어주는 가느다란 실이었습니다. 미라벨을 이곳으로 이끈 것은 무엇이었을까? 그녀는 괴물, 실수, 아니면 너무 무거워서 감당할 수 없는 과거로부터 도망치고 있는 것일까? 그리고 마르코스는 이 예상치 못한 상황, 그의 삶을 영원히 바꿀 수도 있는 이 미스터리를 감당할 수 있을까? 헛간은 이제 단순한 건초와 고된 일의 장소가 아니라 희망과 슬픔이 새로운 무언가를 만들어낼 용광로가 되었습니다.
아기는 조용히 구구거리며 주변의 폭풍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그 소리는 작지만 강력하게 그들 두 사람의 마음에 불꽃을 일으켰습니다. 마르코스에게는 그것이 그가 항상 갈망했던 가족의 속삭임이었고 미라벨에게는 어둠 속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생명줄이었습니다. 그들은 함께 거대한 무언가의 가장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두려움, 흥분, 그리고 어쩌면 치유의 순간이었습니다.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이 밤이 그들의 이야기의 끝이 아니라 그들이 예상치 못했던 놀라운 여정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헛간에서 펼쳐진 이 놀라운 사건들은 깊은 의미를 드러내며 무심코 기적 같은 재회를 도운 리릭이 보여준 연민을 강조했습니다. 그녀의 양육 본능은 새로운 생명을 가져왔을 뿐만 아니라 마르코스와 미라벨 사이에 예상치 못한 유대감을 형성했습니다. 이 연결은 두 번째 기회라는 주제를 부각시켰고 사랑과 치유가 가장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도 탄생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마르코스가 아기와 미라벨의 존재를 받아들이면서 그의 마음속에 희망의 불꽃이 타오르기 시작했고 슬픔의 그림자를 밀어냈습니다. 이 새로운 가족 관계의 도입은 그의 영혼을 다시 불러일으켰고 삶이 시련 속에서도 여전히 기쁨과 재생의 순간을 제공할 수 있음을 상기시켰습니다. 이 새로운 동반자 관계 속에서 마르코스는 가능성과 사랑, 치유로 가득 찬 미래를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날이 지나며 주로 이어지고 미라벨과 그녀의 아이는 마르코스의 삶에 자연스럽게 스며들어 따뜻함과 함께함의 풍요로운 그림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들의 유대감은 더욱 강해졌고 마르코스는 미라벨과 아이를 돌보는 행복을 느꼈습니다. 아이의 웃음소리는 한때 고요했던 농장에 울려 퍼졌습니다. 이 따뜻한 환경은 마르코스 안에서 변화를 일으켰습니다. 그는 마음을 열기 시작했고 미래에 대한 기억과 꿈을 되살렸으며 이전에 비어있던 마음에 사랑이 들어올 수 있도록 허용했습니다. 한때 고립되어 있던 농장은 다시 활기를 찾기 시작했고 미라벨과 아기의 도입은 모든 구석에 새로운 에너지를 불어넣었습니다. 그들은 함께 농작물을 키울 뿐만 아니라 가족의 정신도 키워나갔고 희망과 힘이 들판 가운데 피어나는 아름다운 새로운 시작을 상징했습니다. 헛간 안의 공기는 감정으로 무겁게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마르코스는 미라벨과 강아지들 사이에 안겨있는 작은 아기 앞에 서 있었습니다. 그의 가슴은 조여왔고 심장은 북소리처럼 두근거렸습니다. 이 순간의 무게가 그를 짓눌렀습니다. 그는 목소리를 가다듬고 떨리지만 결연한 목소리로 모든 것을 바꿀 말을 꺼냈습니다. 우리와 함께 있어요.
두 사람 모두 여기 살아요. 이것은 단순한 제안이 아니라 생명줄이었고 그의 본질 깊숙한 곳에서 일어난 거대한 변화였습니다. 그의 눈은 미라벨의 지친 얼굴과 무구한 잠든 아기 사이를 오갔고 그 순간 그는 이것이 단순한 지붕을 제공하는 것 이상임을 깨달았습니다. 이것은 맹세였고 슬픔의 재로부터 사랑과 연결의 미지의 바다로 뛰어드는 도약이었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마르코스는 슬픔에 얽매여 있었고 그의 가족에 대한 꿈은 수많은 상심 아래 묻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는 기회를 보았습니다. 미친 듯이 아름답고 예상치 못한 기회를, 진정한 무언가를 쌓을 기회를 말입니다. 피로 이어진 것이 아니라 선택과 운명, 그리고 헛간 등불 아래에서 충돌한 두 개의 부서진 길에서 태어난 것입니다. 미라벨은 숨을 헐떡이며 그의 말이 가슴에 스며들자 눈물이 고였습니다. 감사의 마음이 그녀를 따뜻하게 감쌌고 긴 추운 밤 후에 불꽃이 타오르듯 그녀를 감쌌습니다. 그녀는 혼돈과 두려움, 그리고 그녀를 공허하게 만든 과거로부터 도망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순간이 그녀를 붙들어 주었습니다. 마르코스의 초대는 단순한 피난처가 아니라 그녀의 어둠 속으로 뻗어온 손이었고 그녀를 거의 잊고 있던 희망으로 이끌었습니다. 그녀는 말을 할 수 없었지만 그의 눈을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고 그 침묵 속에서 유대감이 뿌리를 내렸습니다. 그것은 약하지만 강력했습니다. 공유된 상실과 더 나은 무언가를 향한 대담한 꿈으로 이어진 약속이었습니다. 아기는 집 속에서 부드럽게 움직였고 그들 사이에 작은 다리가 되었습니다. 마르코스도 그것을 느꼈습니다. 따뜻함이 그의 가슴 속으로 퍼져나가며 오랫동안 잠겨있던 마음의 부분을 녹였습니다. 이것은 그가 오랜 세월 동안 상상했던 가족이 아니었지만 맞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새로운 장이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사랑과 단결, 그리고 두 번째 기회가 그들의 삶을 치유와 기쁨의 태피스트리로 엮어 나갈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그들의 이야기, 이 거칠고 숨막히는 이야기는 사랑의 거친 힘과 예상치 못한 기적에 대한 증거가 되었습니다. 마르코스는 잃어버린 것에 짓눌린 채 조용한 삶을 살아가던 농부로 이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미라벨과 그녀의 아들이 그의 회색빛 세상의 번개처럼 나타나면서 모든 것이 순식간에 바뀌었습니다.
강아지들로 가득 찬 헛간에서 시작된 이상한 운명의 뒤틀림은 깊은 의미를 지닌 무언가로 성장했습니다. 우연이 아닌 용기로 맺어진 가족이었죠. 이 이야기는 당신의 마음속에 오래 남아 삶의 가장 어지러운 구석에 숨겨진 기적에 대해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종류의 이야기입니다. 마르코스는 그날 밤 아들을 찾은 것만이 아니라 목적을 찾았습니다. 미라벨은 안전을 찾은 것만이 아니라 집을 찾았습니다. 함께 그들은 마음이 치유될 수 있고 절망이 지배하던 곳에서도 회복력이 피어날 수 있으며 가족이 항상 예상하는 것이 아니라 선택하는 것임을 증명했습니다. 날이 지나고 주가 되면서 농장은 변모했습니다. 한때 침묵이 지배하던 들판에 웃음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마르코스는 작은 소년 그의 아들 객의 닭을 쫓고 씨앗을 심는 법을 가르쳤고 그의 거친 목소리는 아이의 웃음소리에 점점 부드러워졌습니다. 한때 두려움으로 떨던 미라벨의 손은 부엌에서 빵을 굽는 동안 점차 안정감을 찾았고 그녀의 미소는 방을 환하게 밝혔습니다. 헛간은 단순한 쉼터에서 그들의 재탄생을 상징하는 장소로 변모했습니다. 강아지들과 한 영혼이 기적을 일으킨 곳이 되었죠. 그들의 공유된 상처는 사라지지 않았지만 희미해졌고 승리의 이야기 속에 짜여져 그들을 하나로 묶는 접착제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그들의 고난의 끝이 아니었습니다. 인생은 결코 그렇게 단순하지 않죠. 하지만 이는 깨질 수 없는 무언가의 시작이었고 연민과 미지의 세계의 예라고 말할 용기를 바탕으로 세워진 기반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교훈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 단순히 마르코스와 미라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깨우침의 메시지입니다. 사랑이 가장 예상치 못한 순간에 찾아올 수 있다는 것, 두 번째 기회는 싸울 가치가 있다는 것, 그리고 우리가 만드는 유대감이 가장 깊은 구덩이에서도 우리를 일으켜 세울 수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그들의 여정은 우리에게 주변을 둘러보고 우리가 필요할지 모르는 사람들을 보고 상처받은 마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을 열 것을 요구합니다. 이 이야기는 회복력에 관한 것이고 어둠 속에서 빛을 찾는 것에 관한 것이며 인간의 어지럽고 아름다운 혼돈을 축하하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만약 이 이야기가 당신의 감정을 건드렸다면 미소 짓게 하거나 눈물을 흘리게 하거나 기적을 조금 더 믿게 만들었다면 저희와 함께 하세요. 구독 버튼을 누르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 영상을 널리 공유해주세요.
희망을 전파하고 삶이 여전히 마법을 품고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주는 이야기에 스포트라이트를 비추는 일에 함께해요. 함께라면 우리는 한 번에 하나의 진심 어린 이야기로 서로를 일으켜 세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누가 알겠어요. 다음 기적은 코너를 돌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마르코스를 위해, 미라벨을 위해, 아니면 어쩌면 당신을 위해.